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책을 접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남난희라는 분이 지은 하얀 능선에 서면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분은 51년생이십니다. 이제 울진 출신인데요. 그가 84년일 때 첫 해 1월 1일부터 약 76일 동안, 즉 한 3월 16일까지 부산에 있는 금정산이라는 산에서부터 강원도 고성까지 76일 동안 여자의 몸으로 단독으로 그렇게 등산하고 그렇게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6년이 지나서야 이 단독 산행 수기를 기록을 했습니다. 주위에서 그 경험들을 같이 나누자 해서 그렇게 책을 펴게 됐는데요. 지금은 그럴 수 있을까라는 걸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저희 양 목사님, 연로 목사님 연세와 비슷한 것 같아요. 51년생이니까요. 이제 나이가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만 젊었을 때에 여자 혼자 몸으로 여기 어렵고 힘든 건데 그것도 겨울이죠. 1월 1일부터 3월 16일까지니까 혼자서 내려오지 않고 산으로만 혼자서 거기에서 먹을 걸 다 조달하면서 산행을 한 그걸 글로 남긴 책입니다. 힘들었죠. 지치기도 하고 동상도 걸리고 수많은 고통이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더 큰 고통은 뭐냐? 그녀가 고백한, 남난희 씨가 고백한 그 산행 동안 더 큰 고백은 뭐냐면 홀로 있는 외로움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홀로 있는 외로움이 동상보다, 그 어려움보다 더 어려운 것이 혼자 있는 외로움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겨울에 해가 저물면 텐트를 치는데 제일 먼저 불을 피우겠죠. 그리고 따뜻한 물을 만들어서 마십니다만 그 다음에 하는 일이 뭐냐면요, 눈을 뭉쳐서 눈사람을 만들어서 세워놓는답니다. 왜일까요? 눈사람과 대화하려고. 무슨 낭만이가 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혼자 있어서 너무 외로워서 그 외로움이 싫어서 그래서 눈사람을 만들어 놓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의 고백 중에 후반부에 가면 그녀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산에서 내려가면 절대 혼자 살지 않을 것이다. <laughs> 산에서 내려오면 혼자 안 살겠죠. 당연히 같이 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마땅히 우리가 가족과 살고 교회와 살고 또 교인들과 함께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직장생활하며 여러 사람들을 만나지만 우리는 이 만남, 관계라고 하는 소중함을 종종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 이 남난이 씨처럼 산에서 혼자 이렇게 있다면, 아, 사람이라는 근본적인 존재, 사람의 근본적인 존재가 그것이 드러나게 되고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관계의 하나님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이 좋은 이 관계가 인생의 전부입니다. 관계가 좋아야 그 사람의 삶이 행복해요. 여러분 동의되시나요? 관계가 좋지 않으면 불행해요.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많아도 관계가 건강하지 않으면 인생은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혼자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럼과 동시에 사람은 누구나 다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게끔 하게끔 만들어진 게 사람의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결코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인데요. 우리 남남이 씨가 느낀 것처럼 그렇게 사람은 그게 본질적 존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본질의 모습이 뭐냐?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다. 사람은 혼자 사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본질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그럴까요? 왜 사람이 본질일까요? 그것이 그렇게 창조되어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사람이 창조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의 원리가 바로 혼자 사는 것이 아닌 것이기 때문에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치요, 하나님의 진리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관계를 건강하게 할 수가 있고, 이런 존재로 태어났기 때문에 중요한 관계를 우선시하며 바르게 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요 신앙생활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통하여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졌다라는 말이 그럼 무슨 뜻일까요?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졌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사람의 시작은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의 시작, 즉 이 세상의 시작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가 뭐죠? 하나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창조가 먼저 나와야겠죠. 창조론이고, 또 다른 하나는 진화론입니다. 세상의 시작, 사람의 시작은 요 두 가지 외에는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요 두 가지밖에 없죠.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다 옳을 수가 있을까요? 다 진리일 수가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어요. 다르단 말입니다. 다르기 때문에 두 개가 다 맞을 수가 없어요. 사람들은 별로 관심을 안 가져요. 왜? 지금 살기 바쁘니까. 내가 살기도 바쁜데. 하지만 거기에서 우리가 놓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걸 알아야 사람의 본질을 알고 그 본질대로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마땅한 바요, 행복의 조건이요, 이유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살기 때문에 그저 내 오늘 내가 살기에 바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다 보면 세월이 흐르죠. 누구나 다 죽어갑니다. 끝이 있습니다. 그렇게만 살다 보면 그 끝은 다 어떻게 해요? 허무로 끝나요. 내가 뭘 위해서 살아왔느냐? 왜? 그 본질에 치우친 본질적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내 인생이 끝나게 되면 다 후회하게 되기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창조하셨다. 오늘 우리 본문으로 사람이 시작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여러분, 그걸 어떻게 믿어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그걸 어떻게 믿습니까? 여러분, 믿는다라는 걸 이야기할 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의 실상, 보이는 것의 증거. 믿음은 보이지 않는 걸 믿는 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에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다면 무조건 믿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거기에도 타당성이 있어야 되죠. 타당성이. 그렇지만 여러분, 진화라고 하는 건 타당성이 없어요. 진화는 어떻게 해요? 우연이라 그랬습니다. 우연입니다. 우연히 만들어졌어요. 사람은 우연을 좋아해요. 우연의 마음이 관대해요. 하지만 우연이라고 하는 것 10분의 1이면 10분 중에 한 분이면 그럴만 하죠. 그렇죠. 그럴만 합니다. 아, 10분 중 한 분이면, 하지만 10분 중 한 분도 굉장히 가능성이 낮은 거죠. 그게 동그라미 하나만 더 붙이면 1000분의 1, 하나 더 붙이면 10,000분의 1. 여러분, 이 세상이 지금의 모습처럼 있기까지가 우연으로 돌릴 때 여러분 완벽한 질서와 조화, 이렇게 사람이 말하는 이 완벽한 이 지금의 모습, 세상의 모습, 인간의 모습이 무에서 우연이 되려고 한다면 그 우연은 엄청나다 했습니다. 한 과학자가 이야기했는데 숫자가 너무 많아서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 동그라미가 몇 개 분의 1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제가 기억한다 했죠. 어떤 걸요? 인간이 만든 최고라고 어려웠다고 할 수 있는 보잉 777을 산산분해합니다. 볼트 너트까지 분해해서 사막에 던져놔요. 사막에 던져놓으면 이것이 바람이 불어서 자기끼리 부딪힙니다. 그런데 순서 하나도 안 틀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조립되는 우연입니다. 있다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는 건 무책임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진화는 우연이 아닙니까? 우연. 그리고 우연이고 진화가 왜 타당하지 않느냐? 진화라고 하는 건 마땅히 과정이잖아요. 그러면 그 진화의 과정이 지금도 있어야죠. 지금도 있어야죠. 그러니까 사람의 모습이 여러분 3000년 전에도 지금의 사람이랑 똑같아요? 미라로 존재하고 있잖아요. 3000년이라는 세월이 깁니까? 짧습니까? 어려운 질문 안 합니다. 깁니까? 짧습니까? 엄청 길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이 하나도 진화 안 됐어요. 그리고 또 진화라고 하는 건 항상 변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사람의 현재 모습이 아닌 뭐가 다른 모습이 존재해야 되겠죠.
지금 원숭이가 있잖아요. 그럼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흔히 말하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크로마뇽인, 네안데르탈인 이런 사람이 존재해야죠. 그리고 사람 다음에 존재도 존재해야 진화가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진화는 과학인데요. 과학은 사람이 생각으로 만든 겁니다. 과학은요, 가정을 해놓고 증명하는 게 과학이에요. 과학은 사람의 산물이기 때문에 절대 완전하지 않습니다. 왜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완전한가요? 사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왜 그 진화를 믿는지 그거는 무책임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과학은, 제가 과학의 최고의 맹점을 이야기했죠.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 닭이 먼저입니까? 계란이 먼저입니까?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습니다. 닭이 먼저예요? 계란이 먼저예요? 과학적으로 말씀해 보십시오. 과학은 절대 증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의 창조는요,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먼저입니까? 닭이 먼저잖아요. 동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돼 있잖아요. 못 믿어서 그렇지요. 그래서 이 모든 시작은 시작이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존재는 누군가가 지었기 때문에, 창조했기 때문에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마스크, 핸드폰, 컵, 책, 의자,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이 스스로 생긴 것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죠? 그러면 저 나무들, 하늘, 새들, 사람, 이게 우리가 스스로 생겼을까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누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래서 저는 창조론을 믿습니다. 저와 예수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그 창조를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지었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지었죠? 이 세상은 사람을 위하여 창조하셨고 사람은 무엇 때문에 창조했냐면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자고 사람을 창조했고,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을 닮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무엇을 닮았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으니 하나님도 눈, 코, 귀가 있는 그런 존재일까요? 그건 하나님이 사람을 닮은 거지 사람이 하나님 닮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성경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셔야 믿음이 성립된다니까요. 보고 믿으면 믿음이 존재하지 않아요. 보지 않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고 성경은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영이신데 그 영을 닮은 존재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십시오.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라는 증거는 뭐냐? 하나님 창조하셨고 하나님 형상대로 지었다는 게 그건데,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 증거가 뭐냐? 여러분, 내가 영적인 존재의 증거는 말입니다. 말. 영적인 존재의 증거가 뭐라고요? 말하는 말이 영적인 존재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동물이나 다른 식물이는 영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말을 못해요. 하나님은 영이시죠. 동시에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할 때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하나님은 말씀이에요. 영적 존재지만 영향력이 계시는데 그 영향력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곧 이다입니다. 그러니 빛이 있으라 하면 어떻게 해요? 빛이 있는 거예요. 이게 창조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또 하나님은 말씀이시죠. 그 말씀에는 영향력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을 닮았습니다. 이 형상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닮았지 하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을 설명하는 제일 좋은 것은 제가 설명했죠. 손이 있습니다. 여러분, 손의 형상이 뭘까요? 손을 닮은 물건, 장갑이죠. 장갑. 장갑은 손인가요, 아닌가요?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장갑은 손의 형상이잖아요. 장갑의 용도는 뭡니까? 손이 들어갔다 나왔다. 교제하게끔 만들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인 영으로 만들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에요. 하지만 생기를 불어넣었다는 그 생기가 하나님의 영을 닮은 형상으로 지은 원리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그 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닮은 영에 어떤 능력이 있느냐? 자유의지, 선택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능력인데 그 자유의지 중에 중요한 그 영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흙으로 빚었죠. 그게 육입니다. 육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영을 불어넣었죠. 그 영을 불어넣으니 그게 하나님의 형상의 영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닮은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이 육을 통하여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감정이죠. 기쁨, 슬픔, 지식, 지정의 부분. 그래서 그 지정의 부분을 혼이라고 표현합니다. 육, 혼, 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사람이에요. 근데 세상은 이걸 말하지 못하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영이 안에서 작용을 합니다. 감정으로 느끼고 있지요. 그래서 그 감정, 혼의 부분을, 영이 혼적인 부분을 우리 육인 성대와 구강 구조로 표현을 해요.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그게 뭐예요? 말입니다. 여러분, 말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존재해요, 안 존재해요? 존재하잖아요. 영향력이 있으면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말 때문에 상처도 받고 말 때문에 기뻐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닮은 능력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짧게 이야기하면 이것이 인간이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해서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다. 이것이 성경인데 사람들은 별 관심이 없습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왜? 내가 사는 데는 별로 필요가 없다 생각하니까요. 서두에 말했지만 하지만 우리가 그걸 인정하고 믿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갈까요? 내 원하는 대로, 세상의 가치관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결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영접할 때 성령 하나님 우리 속에 들어오시죠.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감동하고 알려줄 때 우리는 그 감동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마땅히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방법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게 예수를 바로 믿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교회 다니는 것이 내가 복받기 위하여, 잘 되기 위하여, 뭐 괜히 내가 주님 믿으니까 교회 안 나오면 안 되는 것 같아서 교회 나온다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내 존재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방법으로 창조하셨음을 믿으셔서 그 본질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처음부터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를 위하여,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와 관계를 위하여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 스스로 계시지만 하나님께서 관계를 위하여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것이 그것이 창조의 원리며 인간 본질적 문제이며 내 존재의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를 기억하여야 할 중요한 말씀을 이제 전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육적으로 혼적으로 교육받으며 육적으로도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지만 사람은 본질적으로 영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였기 때문에 우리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본질적 문제, 가장 우선되어야 되고 가장 먼저 되어야 되며 그래서 내가 기억하여야 되고 소중히 여겨야 될 부분, 그것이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우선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 존재하는 모든 삶의 방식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이고 가장 먼저 돼야 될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와 목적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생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는 인생은, 사람은 그렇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근본적으로 그래서 고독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시하지 않고 살아가면 내 생명이 끝나는 그때 가서는 내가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무엇하느라 이렇게 열심히 살았지? 내가 왜 돈, 돈, 돈 하면서 살았을까? 내가 지금 해놓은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 관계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살아서 살게 되면 그 끝에 가면 다 하나도 누구나가 다 그 고독의 삶을 끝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창조의 이 귀중한 시작을 기억하여서 하나님과 근본적으로 먼저 관계 맺는 걸 소중히 여기는 사람, 그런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근본적으로 고독하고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근본적으로 불완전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임마누엘이라는 하나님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라는 개념으로 하나님 또 복수의 개념으로 하나님은 관계를 위하여 우리를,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면 절대로 절대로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고독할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 우리는 불안감을 느낄 필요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겨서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여러분의 살아가는 방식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나는 혹시 아직도 세상의 방법을 따르고 있지는 않은가? 세상 사람들이 사는 대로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살아가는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아서 여러분, 이것이 사람의 근본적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았다는 이 진리와 원리를 이해하고 그 방법을 우선 여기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선을 다하여 우선으로 여기는 삶이야말로 그것이 가장 사람다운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임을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을 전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중요성과 방법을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나에게 생명 주신 가장 근본적 이유고 내가 지금 살아가야 되는 중요한 방법이 되어야 됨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삶은요, 내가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살려고 육을 위하여서는 먹습니다. 그렇죠? 먹죠? 네, 어려운 질문 안 한다니까요. 안 먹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육을 위해서는 먹습니다. 네, 먹기 위하여 산다는 말조차도 있을 정도로. 저도 보니까 이제 55세 되니까요. 야, 이전에는 먹는 걸 별로 중요시 안 여겼는데, 야, 이 먹는 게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먹는 대로 건강에 좌우가 되니까요. 그래서 또 맛있는 거, 좋은 거 먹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인간이 마땅히 그렇게 살아가게 돼 있지요. 여러분, 혼을 위하여서도 삽니다. 그 혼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건 중요한 건 뭐냐면요, 교육열입니다. 교육열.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교육열이 높아요. 교육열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남자나 여자 중에 여자가 교육열이 더 높아요. 배움에 대한 바람과 소망이 있습니다. 누구나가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나이에 항상 뭔가 배우고 싶어요. 뭔가 하고 싶다는 것이죠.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배움의 열정은 혼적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요, 영적인 존재임에 불구하고 이걸 인정하지 않다 보니 세상 사람들은 심지어 그리스도인들도 육혼에만 치우쳐서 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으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영의 중심으로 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 본다라는 것은 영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길 주의 이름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을 위하여 뭘 합니까? 육의 생명은 음식이에요. 안 먹으면 죽는단 말입니다. 혼의 생명은 교육입니다. 배워야 성장합니다. 배워야 알아가고 더 자라갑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영의 생명은 무엇이죠? 영의 생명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인데 두 개입니다. 동전처럼 양면을 갖고 있습니다. 그 하나가 한쪽 면이 말씀이에요. 또 다른 한쪽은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는 하나예요. 이게 영의 생명이에요. 영의 생명. 말씀은 영의 양식이고요. 기도는 영의 호흡입니다. 호흡입니다. 먹어야 살듯이, 그렇지만 우리가 숨 쉬어야 살잖아요. 영의 호흡은 기도예요. 여러분이 말씀을 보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점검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근본적으로 살아가야 될 중요한 삶의 우선순위를 그게 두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말씀과 기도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건 예배 아닙니까? 공식적인 예배입니다. 말씀, 기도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과 관계를 소중히 여기려면 예배에 우선을 두셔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영의 생명을 이어가야 합니다. 내가 말씀을 안 보고 안 들으면 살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본질적인 관계에 중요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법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희와 여러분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소망하옵기는 그리고 기도하기는 우리 동북제일침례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획하신 그 창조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교회 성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냥 와서 예배드리고 그냥 와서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시 두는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먼저고 우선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내적이든 외적이든 우리의 모든 삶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의 삶이 외롭지 않습니다. 그 주님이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요. 나와 함께 하신다 하셨으니요. 나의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나와 동행하신다 하셨으니까요. 그 주님과 교제하는 걸 우선으로 여길 때 우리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의 삶이 능력 있고 힘 있고 평안하며 샬롬할 수 있는 인생의 비결은 바로 거기에서 출발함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 여기며 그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잘 기억하고 묵상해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그래서 내 삶이 형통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말씀 붙들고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